늦게 결혼을 해서 결혼 과정도 그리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믿고 진행했어요. 결혼 후 이 년이 되었을 때 병원에서 조직검사를 받아보자고 했고, 그렇게 저는 병을 발견했습니다. 초기에 발견한 게 아니라 걱정했지만 열심히 치료받고 지금은 다시 예전처럼 건강해졌어요. 제가 겪었던 병은 위암이었어요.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이상한 점은 저는 술, 담배도 하지 않고 군것질도 좋아하지 않거든요. 식습관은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게다가 가족력도 없었고요. 가족들 중에 암으로 돌아가신 분들이 계시긴 했지만 위암은 아니었어요. 의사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많이 해봤지만 별다른 이야기는 없었고 그냥 저에게 스트레스를 줄이라고만 이야기해 주셨네요. 사실 그동안 스트레스가 많긴 했었습니다. 근데 남들도 이 정도는 받을 거라 생각했었고 그렇게 계속 견디려고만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수술을 하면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결혼하기 전까지 안경원에서 일을 했어요. 친정아버지가 안경원을 하셔서 대학도 애초에 그쪽 학과로 지원해서 갔고요. 사 년제 대학은 아니었지만 졸업 후 바로 일을 배웠습니다. 제가 첫째고 제 아래로는 동생이 둘 있습니다. 둘째는 스물여덟에 시집가서 애 둘 낳고 잘 살고요. 막내는 남동생이고 올해 서른세 살입니다. 지방에서 따로 안경원을 하나 차려서 운영하고 있어요. 저희 어머님은 가끔씩 안경원에 나오셔서 청소나 정리를 도와주세요. 그렇게 시집간 둘째를 빼고는 모두 안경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잘 지내왔어요. 남편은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대기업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중견기업이라 월급도 괜찮게 받고요. 성격도 밝은 편이고 성실해서 처음에는 그 점이 참 마음에 들었네요. 단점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남편에게는 두 살 위에 누나가 있고 결혼해서 잘 지낸다네요. 저와는 별로 교류가 없어서 마주칠 일이 없었어요. 시아버님은 은퇴하셔서 지금은 시어머님과 신우 아이들을 봐주고 계세요. 남편은 아는 분 소개로 만나게 되었고요. 제가 동네에 아는 분들이 많은데 그중 한 분이 한번 만나보라고 한 달 정도 계속 이야기하셔서 그래서 처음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가 제가 서른두 살 겨울이었고 그렇게 이 년 가까이를 연애를 했어요. 불같이 뜨겁게 하진 않았지만 서로 바쁜 시간 쪼개어가며 짧게라도 계속 자주 만났습니다.
그러다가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왔고 시어머님도 그때 뵙게 되었어요. 근데 그 당시 제 나이가 서른네 살이었는데 제 나이를 조금 걱정하시는 눈치였습니다. 그래도 결혼을 포기할 만큼 뭐라 하지는 않았어요. 시댁에서는 처음부터 도와줄 돈이 없다고 말씀하셨고 각자 알아서 살라고 이제껏 키워놨으면 할 건 다 했다고 하셔서 저랑 남편이 모아놓은 돈으로 결혼을 준비했고요. 남편이 모아놓은 오천만 원에 제가 모아놓은 일억을 합쳐서 했습니다. 저는 이십 대 중반부터 아버지 가게에서 일을 했고 그때부터 부모님들이 제 앞으로 돈을 모아놓으셔서 별 걱정 없이 돈을 모을 수 있었거든요. 그렇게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생활을 시작한 지 이 년 만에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받고 회복기간 동안 받은 상처도 많았지만 사실 그전에도 힘든 건 마찬가지였네요. 항상 저에게 임신하라고 닥달하셨습니다. 신우가 애가 셋인데 셋을 다 봐주고 계시거든요. 아이를 봐주면서 계속 자기 아들이 걱정된다고 저에게 언제 아이를 낳을 거냐고 하셨어요. 시어머님이 그렇게 임신으로 뭐라 하셔서 그런지 신기하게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정말 나 자신에게 짜증도 나고 했지만 지금 와서 보면 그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네요. 처음에 병원에서 조직검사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정말 엄청나게 걱정을 했어요. 그래도 아직 삼십 대인데 무슨 일이 있겠냐고 했었지만 결국엔 위암이 진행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그 조직검사 이야기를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모조리 다 하는 바람에 시댁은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절제 수술을 받기 전부터 저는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시댁에다가는 어떤 기대도 하지 말자고 생각했었어요. 그래도 남편에게는 의지하고 싶었네요. 그러다 제가 자주 서운했던 적이 있었는데 남편은 항상 친정에 가서 쉬라고 말합니다. 초반에는 친정에 지내며 병원을 다녔었는데 그래도 신혼인데 남편 걱정도 되고 미안하기도 해서 저는 몸이 힘들어도 신혼집에 가려고 했었는데 남편이 오지 말라고 하더군요. 치료 다 받을 때까지 그냥 친정에 있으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를 위해서 하는 소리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저 소리를 여러 번 들었거든요. 일단 치료를 시작했고 아직 다른 곳으로 퍼지진 않아서 위를 잘라내는 수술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만약 초기에 발견했으면 복강경으로 쉽게 하지만 지금도 늦지는 않았다고 괜찮다고 하셨어요. 수술 후 한 달에서 두 달까지는 매우 조심하라고 병원에서 신신당부를 해서 저도 더 이상은 아버지 안경원에 나가지 않고 저희 신혼집에서 쉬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쉬는 게 아니었어요. 시어머니에게 처음 들은 소리가 수술비였고요. 그 다음이 임신이었네요. 암에 관련해서는 물어보는 것도 없으셨어요. 제가 수술비는 친정에서 다 내줬다고 말하니 그 다음부터는 돈 이야기는 하지 않으시고 임신 이야기만 하셨어요. 그때마다 배가 뒤틀리는 느낌이고 아팠습니다. 그러면 제 남편이 저에게 오늘도 아프냐고 하면서 가까이 오지도 않았고요. 결국 통증이 계속 있어서 병원에 다시 찾아갔고 남편도 함께 왔습니다. 친정아빠도 오셔서는 함께 있었고요. 그때도 남편은 저에게 많이 힘들면 친정에 더 있다가 오라고 했거든요. 저희 둘이 있을 때 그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친정아빠가 들으셨나 봐요. 제가 먼저 이야기하지도 않았는데 진료가 끝나고 나서는 곧바로 저를 아버지 차에 태우고 가셨습니다. 그 뒤로 친정아빠는 저를 보내려 하지 않으셨어요. 다른 말씀은 없으셨고 그냥 더 있으라고 완전히 다 나으면 가라고만 하셨거든요. 남편도 저에게 친정에 있으라고 한 상황이라 그렇게 일주일 정도 친정에서 지냈습니다. 근데 남편에게 연락이 없어서 제가 먼저 연락을 해봤어요. 전화를 받은 남편은 마치 오래된 친구와 통화하는 것처럼 저보러 잘 지내고 있냐고 해서 나는 잘 있다고 남편은 잘 지내냐고 안부를 물어봤습니다. 남편은 잘 지내고 있다고 아무 걱정 말고 친정집에서 푹 쉬다가 오라고 자긴 괜찮다고 하더군요. 남편 반응이 신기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두운 것보단 밝은 게 나은 것 같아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뒤로도 먼저 문자 한 통도 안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신혼집으로 갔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너무 황당했습니다. 사람 사는 집이 아니었네요. 아주 오랫동안 집을 비워둔 것 같았고요. 아마 제가 친정에 가자마자 집을 비워둔 것 같았습니다. 옷장문을 열어보니 남편이 주로 입는 양복과 셔츠들이 하나도 없었고요. 심지어 화장실에 있던 면도기까지 사라졌더라고요. 잠옷도 가져간 것 같았고 그냥 살림으로 옮긴 것 같았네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곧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지금 어디냐고 물어봤어요. 남편은 한동안 머뭇거리다가 지금 본가에 와서 지내고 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래도 전 믿을 수가 없어서 곧장 택시를 불러 시댁으로 갔습니다. 저희 집과 시댁은 한 시간 거리에 있거든요. 그렇게 시댁에 도착하자마자 곧장 벨을 누르고 들어갔습니다. 도착해보니 거실에는 아이들 장난감으로 난장판이었고 남편은 식탁에서 라면을 먹고 있더군요.
저를 보자 엄청 놀라는 눈치였고 시어머니는 화가 나신 모습이었습니다. 예전에 남편이 쓰던 방에 가보니 거기에 아주 다 옮겨다 놓고 결혼하기 전 총각 때처럼 살고 있더군요. 셔츠들이랑 남편이 쓰는 물건들도 다 펼쳐놨고요. 그걸 보니 어이가 없었네요. 그렇게 다시 택시를 타고 왔어요. 친정에 도착해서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집을 비우면 안 될 것 같아서요. 부모님께는 잘 말씀드리고 다시 신혼집에 가서 지내기로 했습니다. 남편에게도 이야기했고요. 저는 바로 다음날 집에 가서 청소도 좀 하고 조금씩 집안일을 해뒀어요. 남편도 바로 오긴 했는데 시어머님하고 함께 왔습니다. 반찬통을 싸들고 오셨더군요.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근데 가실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저녁을 드시고 가시라는 것 같아서 간단하게 식사를 준비했어요. 정말 좀 간단하게 차리긴 했습니다. 밥을 해서 가져오신 반찬들을 놓고 계란국 정도만 끓여서 놨어요. 저는 자극적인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서 차려만 드리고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반찬을 보시더니 이러려면 먹고 올 걸 그랬다고 하시고는 왜 저는 굶냐면서 아프면 더 잘 먹어야지 갈수록 살이 빠진다고 걱정을 하시는 것 같다가 역시나 마지막에는 그렇게 말라서 아이는 낳겠냐고 하셨네요. 그러다 또 배가 답답하고 아파서 끙끙댔고 시어머니는 한숨을 쉬시며 그냥 들어가 쉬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조금이라도 아파 보이면 남편은 무조건 친정에 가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계속 친정에 가서 편히 쉬라고 말했는데 너무 그러니 의심이 들었고 대체 시댁에서 뭐라고 지내길래 저러나 싶어 남편에게는 친정에 간다 이야기하고 하루 날 잡고 남편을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친정에 가자마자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이 시댁으로 가버렸고 그때부터 저는 다른 쪽으로 의심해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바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남편 카드 내역이랑 이것저것 다 뒤져봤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바람을 피우는데 굳이 시댁으로 가는 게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시댁 근처를 차를 타고 돌아봤어요. 십 분만 돌아보니 대충 느낌이 오더군요. 시댁에서 큰 길 건너 지나면 완전 다른 세상이 있는데 번쩍번쩍하는 유흥업소가 잔뜩 몰려있는 겁니다. 낮에 올 때는 전혀 몰랐는데 밤에 한번 와보니 같은 곳이 맞나 싶었고 그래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시댁 앞에서 남편을 기다렸고요. 역시나 퇴근하자마자 옷까지 갈아입고 남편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도 아니겠지, 피씨방에 갈 수도 있겠지 하며 지켜봤지만 제 예상이 벗어나지 않더라고요.
눈이 부실 정도로 반짝거리는 건물의 지하실로 들어가는데 저도 당연히 남편을 따라 들어갔고 아주 익숙한 돼지 멱다는 소리를 쫓아가 보니 거기에 제 남편이 있었어요. 여자들에 둘러싸여서 세상 그렇게 즐거워 보일 수가 없더라고요. 당연히 핸드폰으로 모두 다 찍었고요. 그리고는 곧바로 남편 머리카락을 붙잡고 시댁으로 끌고 왔어요. 시부모님들은 그날 난리가 나셨고 저는 찍어온 영상들을 보여드리며 이혼하겠다고 했습니다. 내가 수술까지 받고 그 고생을 하는 동안 내 남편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지냈다고, 짐승보다 못한 것과 지낸 것 같다고 내질렀습니다. 시부모님들은 아무 소리도 못하셨고 남편은 무릎까지 꿇으며 잘못했다고 저에게 빌고 울기까지 하는데 그게 안타까우셨나 봐요. 어머님이 갑자기 저에게 아내 구실을 못해서 이 지경이 된 걸 누굴 탓하냐며 화를 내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께 이야기했어요. 저쪽 큰 길 건너서 구석으로 가시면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여자 구실 지나치게 열심히 하는 며느리감들 많이 있다고, 거기서 하나 고르셔서 손주 보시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곧바로 이혼소송 걸었고요. 남편에게도 위자료 청구하면서 남편 직장으로 급여 가압류 서류를 보냈습니다. 위자료라고 해봐야 제가 겪은 거에 비하면 한없이 적은 액수지만 더 늦기 전에 발견한 걸 다행이라 여기고 완전히 갈라섰습니다. 그렇게 요즘은 저희 부모님과 함께 지냅니다. 전세금이랑 위자료 모두 부모님께 드렸어요. 병원비랑 신혼집 빌린 거 갚는다고 했습니다. 부모님은 절대로 못 받으시겠다고 계속하시더니 나중에는 그럼 안경원을 제가 운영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요즘 저는 아버지에게 운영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쁘게 지내니 점점 잊게 되네요. 그 기억도 빨리 잘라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